오늘은 Meltdown 한번 해볼까? 내가 이거 예전에 이게 한 개 남아있고 최근에도 좀 많이 해가지고 남아있긴 할 텐데. 이거 한번 할까?
날로 먹는 스테이지 너도 깰 수 있음.
야, 씨.
겁나 쉬워. 그냥 스테이지 걷기만 하면 스테이지가 올라.
진짜 왜 이래 이거. 야야야, 그거 일 스테이지랑 점프 한 번이잖아.
눈이 온다 갑자기? 나 지금 날로 먹는 스테이지 하고 있어.
야, 그거 못 깨는 사람이 있냐 애초에?
너 오천, 오천까지잖아.
아무리 내가 초보라도 해도 그건 다 깬다.
아무리 네가 타워를 못해도 Penguin 치지. 근데 마의 공원 같은 게 좀 없긴 있어. 마의 공원.
쉬운 것만 있진 않을 거 아니야.
Yes, okay, yeah.
뚠뚠뚠. 야, 야, 삼 단계 간다.
응?
Power trip.
파, 파워 뭐였지 그거? 파워 트립이었나?
Power trip. Power trip. 이게 노, 노크, 아씨, 왜 이러냐, 이거 진짜.
겁나 어렵던데 그거? 야, 네가 해줘가지고 나 지금 오십팔 퍼센트, 야, 사십팔 퍼센트였나?
다 사십팔 퍼센트겠지. 야, 뭐가? 프레스 스타트 말하는 거 아니야?
응.
프레스 스타트, 니, 니가 육십팔 퍼센트잖아.
어.
어. 나, 나는 파워 트립 말하는 거야, Power Trip.
야, 너 그거 뭐냐? 프레스 스타트 다 깼잖아.
Press start, 나 이제 그 코인 먹을 수 있는데, 일 코, 이 코는 어차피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가지고. 아, 왜 이래.
아직 안 됐는데?
야, 야, 그거 렉이 있을걸?
렉이 있어.
아니 원래 십팔
아니야, 네가 뭔 말이냐면 내가 옛날에 구독을 하고 있었는데 나한테만 그게 끊긴 거야. 너한테는 보이고.
그러니까 표시가 안 된 거지 원래 구독하고 있었던 거야? 어,
아, 야, 그래가지고 내 것도 이게 한 명이 늘었구나.
왜냐면 저번에 말한 거라서 갑자기 두 명이 줄어가지고 되게 의심을 했어.
어. 뚜, 뚜, 뚜르, 아기상.
야, 나 날로 먹는 스테이지 타고 너 이천까지 간 거잖아.
뜬, 뜬,
어, 맞아.
근데 지금 육백십오.
올라가면 어떻게 되지?
나 원래 천까지 갔었거든?
뚜, 와.
근데 내가 계정을 삭제, 삭제했어가지고 지금, 아, 이제 천, 아니, 이제 육백십.
야, 야. 캐치하는 방법 알려줄게, 내가 소리.
사일러스야. 사일런스 아니고 사일러스야. 이 유튜브 다시 봐봐.
내가
사일, 사일러스야. 이게 내가 알기로 그, 그,
아니, 뭐 그렇게 생, 딴 게 뭐 그렇게 중요해.
그렇지. 가, 가사가 틀린 건데.
야, 뭐라고 사이 뭐라고 사일러스라고?
아니, 만약에 그거 마, 맞으면은 저작권 받을 수도 있어.
아니, 그걸 저작권을 왜 받아? 영상 자체가 다른데.
나는
원래 가, 야, 근데 원래 가사로 쳐야 되긴 하지.
원래 가사로 쳐야 되는 건 또 맞지.
아니, 근데 내가 마, 마음대로 번역하는 거란 말이야, 원래.
근데 야, 그거 알아? 야, 마음대로, 야, 마음대로 번역하잖아. 그럼 코너 아니고 막 코인 이렇게 될 수도 있어. 이상하게 다 만들 수도 있어. 자기, 자기가 번역하면.
뭐라 그러겠지. 나 어쨌든 지금 밥 먹으러 가.
아, 그래? 아니, 진짜, 씨, 너.
다시 해야 되는데 그러면.
편집을 바꾸거나 해야지.
그리고 그 틀리면은 다른 사람들이 댓글로 이거 왜 가사 틀림 이런 거 쓸 거야 아마.
어. 그럼 악플에, 아, 악플이 진짜 난, 난리가 날 텐데.
가사 하나 틀렸다고 저렇게 난리가 나, 날까라고 내가 보고 내 생각에 노성이가 할 것 같아.
왜 이러냐, 이거 렉이.
만약에 앞으로 많이
이거 왜 이렇게 끊기냐?
바이러스 사일런스 볶음밥 베이컨. 아니 이게 안 끊기네.
야, 이거 너무, 야, 너무 끊기는데.
사일러스 볶음밥 베이컨 이즈리얼 김스.
있을, 있긴 있을걸?
근데 검은 도짝 아니야?
근데 그 도중에 검 도자도 있어서 죽 도중에 검도 있을 거야. 내가 알기론 그래. 근데 이게 진짜로 그 마지막 거 이거 이름이 뭐였냐? 이거, 이거 톡식 팩토리 마지막 것보다 어려워 이게. 대시랜드 그 마지막 거.
내 아보카도
이게 더 어려워. 음.